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성명리 매산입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이란 뭐냐? 양은 양끼리 음은 음끼리 부딪히는 현상을 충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인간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복잡다단한 일이 많이 생기는데요. 그런 현상들이 전부 다 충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충이라는 게 어떤 것이 있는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리 지지 12개가 있죠. 지지 12개 중에서 두 개씩 부딪히는 현상이 생기는데요. 칠판 잠깐 보실까요? 자, 첫 번째가 인신충입니다. 그 다음에 사해충, 그 다음에 자오충, 그 다음에 묘유충, 그 다음에 진술충, 그 다음에 충미충. 이렇게 6가지 충을 우리가 육충이라고 합니다. 이 육충을 우리가 또 분리해 본다면 이렇게 인신충, 사해충을 사생의 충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자오묘유충을 사패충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진술충, 충미충을 사고의 충, 이렇게 사고의 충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사생충, 사패충, 사고의 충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왜 사생충, 사패충, 사고의 충이라고 하느냐? 이것은 우리 지난번에 포태법에서 한번 공부를 해봤죠. 포태법에서 자, 포태양 12운성법이죠. 포태양, 생욕, 대록, 왕쇠, 병사묘, 이렇게 우리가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생의 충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 손바닥 잠깐 볼까요? 자, 인, 신, 사, 해. 결국 요 네 규팅이죠. 네. 인, 사, 신, 해. 요 네 글자를 사생의 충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인과 대각선으로 마주보고 있는 신과 충하고 사와 대각선으로 마주보고 있는 해하고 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포태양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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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지끼리의 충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사생의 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신과 충하고 사해가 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오묘유는 왜 사패의 충이라고 했냐? 이 사패란 말은 왜 들어갔냐면 욕지입니다. 욕지.
우리가 목욕할 때 욕이라고 그러죠? 목욕할 때 욕자 쓰는 욕패충입니다. 그래서 욕을 왜 또 욕패라냐면 사패라고 했냐면 이게 욕지인데 욕지를 볼까요? 여기서부터 포태양 생욕, 그렇죠? 묘입니다. 포태양 생욕 오입니다. 포태양 생욕 유입니다. 포태양 생욕 자입니다. 이렇게 자오충 대각선이죠. 자오충 묘유충. 이래서 사패충이 됩니다. 그러니까 욕지의 충이다. 이걸 사패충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그 다음에 진술충묘는 사고인데, 사고라는 건 묘지를 얘기합니다. 묘지. 예, 12운성에서는 묘지에 속하는데, 묘를 한번 더 볼까요? 진술충묘를. 자, 여기서 또 보겠습니다. 포태양 생욕대로 왕세 병사 묘. 네, 술이죠? 네, 이렇게. 포태양 생욕대로 왕세 병사 묘. 미죠. 이렇게. 이렇게 포태양 생욕 대록 왕세 병사 묘 축이죠. 그래서 사고의 축은 묘지를 갖다가 사고의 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인신충 사해충을 사생충이라고 하고, 자오묘유를 사패충이라고 하고, 또 진술충묘를 사고의 충이라고 하는데, 이 사고는 우리가 지난번 공부할 때 이렇게 또 배웠죠? 진은 뭐의 고죠? 고라는 건 무덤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물의 글자죠? 예, 진은 수의 고입니다. 술은 뭐죠? 화의 고입니다. 축은 뭐죠? 이건 금의 고입니다. 금이 들어가는 묘지라는 얘기죠. 미는 뭐죠? 이거는 목의 고입니다. 목고입니다. 그래서 진술은, 진은 수의 고고, 술은 화의 고고, 축은 금의 고고, 미는 목의 고다. 우리가 포태법에 오행의 글자가 있죠. 금, 목화토금수라는 오행이 어디 입구되느냐, 어느 땅 속으로 들어가느냐, 이렇게 들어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다 인신충하게 되면 목과 금입니다. 금목상쟁이라고 그러죠. 예, 나무와 금이 전쟁하는 것이 싸움하는 겁니다. 사해는 뭡니까? 물과 불이죠. 물과 불의 싸움입니다. 이 자오는 뭡니까? 물과 불이고, 묘유는 금목상쟁이죠. 나무와 금이 쇳덩어리가 싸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진술충묘는 어떻습니까? 전부 다 토의 글자입니다. 그래서 토의끼리 싸움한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붕충이라고 합니다. 예, 붕충. 토의끼리, 형제끼리 싸움이다. 이래서 붕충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금목상쟁이나 수화의 물과 불의 싸움보다는 같은 토끼리 싸움이니까 훨씬 좀 싸움의 농도가 좀 연하겠죠. 네, 이런 것이 우리 현상으로 나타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간에게 나타날 때 인신충이나 사해충이 우리 인간에서 나타나는 현상과 진술충미가 나타나는 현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아무튼 사고의 충은 붕충이다. 같은 토끼리 싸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같은 사생의 충인데도 이 인신충과 사해충이 다릅니다. 이 인신충과 사해충이 어떻게 다른가 한번 또 볼까요? 자, 여기 인과 신이 이렇게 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충이 됐다는 얘기는 반드시 이 안에 장간이 있죠. 장간이 쏟아져 나오는 현상을 말합니다. 형과 충에는 장간 속에 지지 장간이 쏟아져 나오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인의 글자에는 뭐가 있습니까? 무, 병, 갑이 있죠. 신에는 뭐가 있습니까? 무, 임, 경이 있죠. 이렇게 인과 신이 싸움을 해서 부딪히게 되면 이 장간 속에 있는 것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이때의 지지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전에 한번 말씀드린 죠. 기물이라고 합니다. 기물. 예. 기물이라는 건 뭡니까? 그릇을 얘기하는 거죠. 그릇. 예. 이 인이라는 그릇에 이렇게 천간의 글자가 담겨 있다는 뜻입니다. 그릇이 요동을 치니까 그릇 속에 담겨 있던 그 천간의 글자들이 요동에서 쏟아져 나오는 현상을 우리가 지장간이 쏟아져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죠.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인과 신이면 천간의 글자가 뭐겠습니까? 양이죠. 네. 그러니까 인신충을 했을 때 이 일과 시, 이게 연, 월, 일, 시지 않습니까? 연과 월에는 이렇게 인신충이 돼 있으면 양간의 글자가 있을 것이고요. 이 일과 시의 글자가 만약에 양의 글자라면, 이렇게 양간의 글자가 있다면 이 두 글자가 충에서 쏟아져 나온 지장간이 전부 다 양의 글자죠. 양의 글자니까 양과 양은 합할 수가 없죠. 이러니까 이렇게 인신충이 돼 있을 때 일과 시에 만약에 양의 글자가 있다면 합해서 사라지는 글자가 없죠. 이러니까 요동은 쳤는데 실질적으로 나한테 어려움은 있었는데 크게 변고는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이것이 인신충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신충은 양의 글자가 쏟아져 나오니까 천간에 양의 글자만 있다면 커다란 피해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사해충, 같은 사생의 충인데도 사해충은 어떤가 좀 볼까요? 자, 자, 사해충은 기본적으로 여기에 천간의 글자가 뭡니까? 이게 사나 해는 음의 글자입니다. 음의 글자인데 천간의 글자도 음이겠죠. 만약에 신이라든지 계라든지 이렇게 천간의 글자도 음의 글자가 돼 있을 겁니다. 이 사와 해가 부딪혀서 장간이 쏟아져 나오게 되면 여기는 무슨 글자가 나오게 되겠습니까? 자, 무경병이 되죠. 여기는 갑, 임이 되겠죠. 이렇게 음의 글자인데 쏟아져 나오는 것은 전부 다 양의 글자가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니까 음의 글자가 아까 그릇이라 그랬죠? 음의 글자가 그 속에 들어있는 글자는 전부 다 양의 글자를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와 해는 부음포양이라고 합니다. 네, 그릇이 음의 글자가 양을 품고 있다고 해서 부음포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부음포의 양간이 다 쏟아져 나오게 되면 이 글자가 전부 다 양간이라고 하더라도 일과 시가 양간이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이 연과 월에 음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음간이 있다면 여기서 합할 수 있는 글자가 나오겠죠. 자, 여기 계가 있습니다. 그럼 무가 계와 만나서 사라지겠죠. 자, 여기 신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 병이라는 글자가 나와가지고 신을 만나서 사라지겠죠. 이렇게 되니까 이게 사라진다는 얘기는 그릇이 파괴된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그죠? 기물이라는 자 그릇이라고 했어요. 이 그릇이 파괴되면 그 안에 들어있는 물건도 어떻게 됐습니까? 다 소실되거나 깨지겠죠. 이래서 같은 인신충과 사해충, 사생의 충대도 불구하고 불리하게 작용하는 게 어떤 거라고요? 네, 사해충이 더 불리하게 작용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네, 같은 인신충, 사해충, 사생의 충대도 불구하고 인신충보다는 사해충이 좀 더 불리하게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패충을 한번 알아볼까요? 자, 사패 중에서 좌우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좌우가 이렇게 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좌우충에는 이 글자는 양간과 음간이 섞여 있습니다. 자에는 뭐가 있죠? 임계가 있죠. 오에는 병기정이 있죠. 이렇게 양간과 음간이 섞여서 이 좌우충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장간이 이렇게 되어 있다면 만약에 이 천간에 드러나 있는 글자가 전체가 경이라고 합시다. 자, 양간인데, 자, 이렇게 전체가 경운용, 경자월, 경 무슨 이렇게 해서 양간이 전부 다 경이라고 하면 여기서 나온 글자가 하나도 합거될 게 없겠죠. 합해서 사라지는 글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될 경우에는 아까 인신충 같은 경우는 그릇이 깨지지 않는다고 그랬죠. 근데 이런 경우는 하나도 합거가 돼서 합해서 사라지는 글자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오충은 뭐냐면 이 자체 내에서 정과 임이 만나서 합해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릇이 다 깨진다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아까 인신충하고는 다른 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자오충이 됐을 때 이렇게 자오충이 돼서 장관이 나왔는데 여기 경이 아니고 만약에 여기 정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임과 이게 정이 만나서 사라지게 되면 이 글자 자의 그릇만 깨지고 오의 글자의 그릇은 살아남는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겠죠? 네. 이 천간의 글자에서 합거되는 글자가 없으면 두 글자가 다 깨지는 겁니다. 근데 어느 한 글자가 만약에 합해서 사라진다면 그 나머지 한 글자는 살아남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기 정이 아니고 여기 만약에 신이란 글자가 있다고 합시다. 그 신이 있으면 여기서 병이란 글자가 신과 만나서 사라지게 되면 자는 살고, 자는 삽니다. 자는 살고 자의 그릇은 깨지지 않고 오의 그릇이 깨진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사생의 충과 <clears throat> 사패의 충이 다른 점입니다. 자, 이 묘의 충도 마찬가지입니다. 묘의 충도 음간과 양간이 같이 쏟아져 나옵니다. 여기도 갑과 을이 있죠. 여기도 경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양간과 음간이 공존돼서 쏟아져 나올 때 이 천간에 합의되어 있지 않았을 적에는, 합거되는 현상이 없을 적에는 이 두 글자가 을과 경이 만나서 두 글자가 다 파괴됩니다. 그러나 어느 한 글자가 천간에 수반되어 있는 글자와 합해서 사라지게 되면 나머지 한 글자는 살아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같은 충인데도 불구하고 사생의 충과 사패의 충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다음엔 사고의 충인데요. 사고의 충은 예를 들면 이렇게 진술충이 있다고 합시다. 그 진술충이 있으면 마찬가지로 여기는 뭐가 을계무가 있죠. 예. 여기는 신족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장관이 쏟아져 나왔을 때 천간의 글자 어떤 거하고 이것도 다 음간과 양간이 섞여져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섞여져 나왔을 때 천간의 어떤 글자와 합해서 사라지게 되면 그 글자가 파괴됩니다. 파괴되지만 아까 인신충이나 사해충, 자오충이나 묘유충처럼 이렇게 금목의 상징 또는 수화의 이런 그 충하고는 다르게 우리 인간에게 나타나는 피해는 아주 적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충은 전체 이익이 없다고 했습니다. 손실만 있고 충은 이익이 없다고 했는데 아주 예외적인 경우가 하나 있습니다. 이럴 때 여기에 무토라는 글자가 하나 있다면, 만약에 갑목일주입니다. 갑목이 무토라면 그 재입니다. 네. 재가 이렇게 됐을 때 진술충을 통해서 합가되는 게 없다 하더라도 이 무토가 있을 적에 이 토를 얻는다는 거가 됩니다. 이럴 적에가 예외적인 상황인데, 이럴 때 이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봉충현발이라고 합니다. 네, 봉충현발. 다시 말하면 진술이 붕충을 했는데 천간에 무토의 글자가 있다면 충이 오히려 득으로 작용하는 경우. 예, 무토는 갑목일갈 때는 뭡니까? 재죠? 아, 재로 소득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충은 무조건 다 나쁜 건데 다 나쁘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고 그런 생각인데, 뭐 다른 거에 다르게 충인데도 불구하고 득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이렇게 봉충현발인 경우가 득으로 작용하는 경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충에 대해서 사생충, 사패충, 사고해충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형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그 형충회합에서 이렇게 거꾸로 순서도 역으로 내려온 이유는 이 형이라고 하는 것은 삼합의 글자 하나와 방합의 글자 하나가 만나서 형의 물상을 이루게 됩니다. 형이라는 것은 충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무조건 손실로 나타나지만 형은 그렇지 않고 형은 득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형은 형벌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넌 몇 년 살아라 하는 그런 형벌의 의미도 있지만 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이제 내 일상생활을 벗어나는 행위가 전체 다 형에 속하기 때문에 득으로 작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형, 다음 시간에 형을 가지고 여러분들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고마비 계절이라고 하죠. 날씨도 좋고 공부하기도 좋은 계절입니다. 여러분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또 환절기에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